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어, 설 연휴들 풍성하고 행복하게들 잘 보내고 계신지요? 항상 좋은 일 있으시길 기원드리면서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오, 쥐띠 오늘의 운세는 컵 육 번이 나왔나? 연휴에 맞게 가족끼리도 오래된 뭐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끼리 이렇게 만나고 이제 오 인 이하라니까 이제 부분 부분 만나겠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오랫동안 과거를 회상하고 즐거웠던 거, 아, 과거 회사가 좋았을까, 과거의 나의 사업이 더 좋았지 않나, 이런 거 회상하는 날로 보이네요. 연애운에서도 이제 옛날, 옛날 애인을 지금 더 그리워하는 거겠죠. 그 추억도 그리워하고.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육 번이 나와서 컵 육에 옛날을 회상하고 옛날을 그리워하고, 아, 옛날이 좋았지 않냐, 지금 너무 힘들어, 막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은 좀 행복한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소띠 오늘의 운세는 어, 나이트 소드가 나왔죠. 나이트 소드, 가족끼리도 너무 급하게 추진하지 말라 이렇게 나왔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너무 급하게 이직하라, 상사랑 안 맞다, 뭐 사표 던지고 싶다 이런 걸 좀 살펴보세요. 사업도 너무 힘들지만 잘 어, 지금은 상황이 어쩔 수 없죠. 버티셔야 되니까. 연애운에서도 급히 어, 나의 이상형이다 해서 급히 달리시면 안 되는 사인이 나왔습니다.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이트 소드가 나와서 나이트 소드는 어, 지식과 이런 지혜와 이제 공기 사인이어서 급하게 어떤 일을 결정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지만 한 템포 쉬고 돌다리도 두들기시면 어떨까요? 자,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아, 에이스, 에이스 완즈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새롭게 출발 이런 게 나왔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새로운 열정, 출발 이런 거죠. 연애운에서도 호기심이 많은 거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에이스 완즈가 나와서 완즈의 열정과 적극적인가 활발함이 보이면서 호기심도 많은 날로 보이면서 화이팅 하시는 날로 보내십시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토끼띠 오늘의 운세 완즈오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게 이래, 이래저래 여러 개 할 일이 많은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업무가 쏟아지고 어, 탁상공론 이렇게 부딪히는 게 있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는 이성이 많을 수도 있는 경쟁을 뚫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오가 나와서 완주오의 이제, 어, 결, 어, 결정 내기 위해서 투쟁, 혁명 이런 것도 있지만 서로 잘 대화를 통해서 내가 내, 내 발, 나의 발언이 이제 소신껏 전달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용띠 오늘의 운세는 펜타클 칠이 나왔죠. 펜타클 칠은 가족끼리도 너무 안정돼서 이제 조금 delay 이제 하기 싫은 거죠. 액션을 좀 덜 취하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아, 이 정도면 됐지 않나 만족하는 거죠. 근데 사업이나 이런 거는 더 노력하면 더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연애운에서는 이제 어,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죠. 내 이성도 멋지고 이쁘지만 어, 이상하게 오늘은 남의 연인이 부러워 보이기도 하고. 자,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세븐이 나와서 펜타클 칠은 어, 일단 펜타클은 현실적인 거 흑사인이잖아요. 그래서 움직이고 이런 거, 아, 이 정도면 됐어. 좀 나르시즘에 빠지고 조금 움직이는 액션을 더 취하기 싫고 지금 이 상태가 좋아, 이럴 수도 있습니다. 자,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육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도움을 받고 도와주고 이렇게 육이니까 어, 내가 도울 처지가 되면 좀 도와줄 수 있으면 좋겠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밑에를 도와줘라, 베풀어라 이렇게 나왔네요. 연애운에서도 내가 돌봐줘야 될 연인이 있을까요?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펜타클 육 사인이 나와서 펜타클 육에 어, 베풀 수 있는 상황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도움받는 입장이라, 입장이면 아, 이제 감질나겠지만 그래도 요즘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보내야 되겠죠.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십 번 음, 페, 어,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운명의 수레, 운명 터닝포인트 어떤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나는 정말 지식지에 아는 박학다식한 거죠. 연애운에서는 이제 헤어졌다면 다시 이제 재회하지 않을까요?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와서 운명의 수레바퀴, 운명적인 사람을 만나고 운명적인 날, 정말 운명의 어, 정말 뭐든지 한 끗 차이라잖아요. 이제 그 바보와 천재도 한 장 차이예요. 종이 한 장 차이니까 이런 터닝 포인트, 정말 좋은 서프라이즈, 좋은 일이 펼쳐지길 예, 바라겠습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나이트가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돈이 많이 나와서 좋네요. 뭐니 뭐니 해도 어, thank you죠. 돈이. 어, 현실적으로 안정적으로 가지 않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아, 이 정도면 됐어. 더, 어, 더 바랄 게 없어. 이제 만족하는 것도 되겠죠. 안정적이니까. 연애운에서도 현실적인 데이트를 하지 않을까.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나이트 사인이 나와서 펜타클 나이트에 이제, 어, 안전하게, 어, 돈을 이제 현실적으로 안정되게 이제 자리 잡고 이제 천천히 나아가는, 앞으로 향해서 더 승진 발전을 하기 위해서 나, 나아가는 날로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도 어, 여황제 카드가 나왔죠. 어, 오늘 카드가 좋게 나왔네요. 네, 추석 연휴 이제 신축년 음력으로 갔을 때는 이제 좋은 일이 많이 어, 펼쳐지길 바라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황제 카드가 나와서 가족끼리도 풍요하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풍요롭고 행복하고 이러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풍족하고 이 여왕은 밖에서 돈 벌면서 굉장히 좀 능력도 있고 좀 어, 끼도 있죠. 끼도 있어야죠. 우리가 너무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자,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황제 사인이 나와서 여황제의 여유로움과 풍요로움과 조금 어, 좀 즐기는 이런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사가 나왔죠. 펜타클 사. 가족끼리도 아, 우리 돈 아껴 쓰자. 닭띠분들이 원래 좀 돈을 잘 써요. 기, 기분파일 수도 있어요. 저희 가족의 오빠분도 이제 닭띠거든요. 보면은 이제 이제는 안, 그래서는 안 되겠다. 돈을 끌어안고 차곡차곡 모이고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걸 어떤 뭐 투자 이런 거 했기 때문에 돈을 이제 허투루 쓸 수가 없어요. 꽉 끌어안고 있어서 돈을 모으겠네요. 연애운에서만큼은 좀 상대방한테 인, 인색해서 다른 연인하고 이야기하는 꼴을 못 보는 거죠. 어, 다, 닭띠 오늘 운세에서 펜타클 사에 나와서 펜타클 사는 돈을 끌어안고 있어서 정말 돈을 끌어안고 어, 돈도 모으고 실속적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그 에이스 컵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현실적으로 서로 토, 소통이 되는 거죠. 소통이 안 되면 서로 답답하죠. 대화가 돼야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사랑, 힐링, 정화, 소통이 되면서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정말 어, 사랑, 힐링이 되면서 이렇게 속삭이면서 잘 통하는 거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에이스가 나와서 컵 에이스의 새로운 기회, 찬스도 올 수 있고 사랑, 힐링, 정화인 날로 보내보세요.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어, 돼지띠, 어, 오늘 운세도 연휴 때, 오늘의 운세에서도 이제 펜타클이 많이 나오네요. 세뱃돈을 많이 받으시나요? 용, 자녀분한테 용돈을 많이 받으실까요? 자, 돼지띠 오늘의 운세도, 운세에서도 펜타클 텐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렇게 풍요롭고 행복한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안정되고 행복하고 이렇게 어, 돈이 나오면 thank you죠. 연애운에서도 가성비 있는 데이트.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텐이 나와서 펜타클 텐에 풍요롭고 행복하고 웃음 가득하고 소원 성취하시는 날로 바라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세도 어, 설날 연휴 오늘의 운세도 우리 행복 구독자님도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이제 만사형통하세요.